물고기 한 마리, 조혜경. 신학대학원 재학 시절 실천신학을 가르치시던 한 교수님께서 강의 시간에 말씀하셨다. 목사가 되려는 여러분이 평생 조심해야 할 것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가 돈이고 둘째가 여자입니다. 교수님께서는 목사직이 돈과 여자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여건을 설명하시면서 그런 상황을 미리 차단할 방법도 예로 들어주셨다. 교회에서 헌금에 관한 모든 것은 전적으로 재정 담당에게 맡긴다든지, 여성도가 혼자 있는 가정 심방은 부교역자나 사모와 함께 간다든지, 사무실에서 여성도와 상담할 때는 문을 조금 열어놓고 한다는 것과 같은 조언이었다. 목사가 되려는 사람과 결혼한 나는 교수님의 말씀을 명심하며 신혼초 남편과 약속했다. 여자는 자기가 조심하고 돈은 둘이 함께 조심하기로 해요. 혹시 굶게 되는 지경에 이르더라도 엘리야처럼 까마귀를 기다릴지언정 우리 입으로 사람에게 돈을 얘기하지 말아요. 다행히 쌀이 바닥나는 곤궁한 처지까지 떨어진 일이 없어 누구에게도 돈 이야기를 해보지 않았다. 불가피하게 단체에서 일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는 늘 조건을 달았다. 내가 돈만 직접 만지지 않게 해줘. 나는 일부러라도 돈과 가까이 하는 일을 피하려고 애썼다. 그런데 직접 전화를 하고 따로 만나기도 해서 내 입으로 돈을 말해야 할 일이 생겼다. 10여 년 전 남편이 한 연구소의 장을 맡게 되었을 때였다. 배아줄기세포, 낙태, 안락사, 연명치료 등 생명윤리라는 당시 국민 대다수는 무관심한, 그러나 누군가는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연구해서 알려야 할 문제를 다루는 귀한 단체였다. 남편이 연구소의 장을 맡고 살림살이를 들여다보니 재정 문제가 심각했다. 당장 상근하는 간사에게 지급해야 할 급여도 모자랐다. 수입은 이사 분담금이 전부인데 그것만으로는 연구소 운영에 크게 모자랐다. 직전 장들은 대부분 자신의 주머니를 털거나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기업체에 일시적 후원금을 받아 운영했다고 했다. 그 일이 남편 앞에 떨어진 것이다. 남편은 주머니가 넉넉하지도 개인적 친분이 있는 기업체가 있는 것도 아니었다. 연구소의 수입 지출 내역을 들여다보니 정기 후원금이 꼭 필요한 상황이었다. 남편과 나는 의논 끝에 매달 후원해줄 후원자를 모집해보기로 했다. 학교 강의를 하기에도 빠듯한 남편의 시간 사정으로 누군가에게 전화해 연구소 일을 설명하고 후원금을 부탁하는 일은 오롯이 나의 몫이 되었다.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라는 옛말이 맞았다. 돈말을 하려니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나 도와달라는 거 아니잖아. 사회에 꼭 필요한 일에 커피 한 잔, 식사 한 끼 값 후원해달라는 거 그리 무리한 부탁 아니잖아? 마음속으로 이런저런 합리화를 하면서 용기를 내려 했으나 그간 스스로 금기시했던 돈 말이 쉽게 나올 리 없었다. 후원 약정서 양식을 만들어 책상 위에 놓고 며칠을 바라만 보았다. 그러는 사이 연구소의 고정지출에 남편의 주머니를 털었다. 적지 않은 돈이었다. 주머니만 두둑하다면 누군가에게 입을 열어 후원을 부탁하느니 계속 우리 주머니를 털고 싶은 심정이었다. 그러나 당시 우리 가정의 경제 상황도 편치 않았다. 대학생인 두 딸의 학비와 입주를 앞둔 아파트의 분양금 등도 이런저런 대출로 막아내고 있었다. 약정서 첫 장에 두 딸의 이름을 적어 넣었다. 그리고 엄마, 오빠, 동생, 이모 등 가족에게 차례로 전화했다. 가족들은 흔쾌히 응해주었다. 나는 이어 용기를 내 후원 약정서를 교회에 들고 가 교우들에게, 오랜 지인들에게 나누어주며 후원을 부탁하기 시작했다. 인생에는 질량 총량의 법칙이 적용된다고 누군가 말했다. 당시 그분은 당신의 두 자녀에 대해 하소연하면서 초등학교 때 그렇게 사고를 치던 아들이 사춘기는 얌전히 넘어가 주는데 학창시절 속 한번 썩이지 않고 늘 자랑이 되었던 딸이 결혼 문제로 속을 다 뒤집어 놓는다며 자녀에게는 부모를 향한 지랄 총량의 법칙이 적용되는 것 같다고 말했다. 표현의 적나라함에 크게 웃으며 우리는 모두 공감했다. 누군가에게 후원 약정서를 내밀 때마다 그 총량의 법칙이 떠올랐다. 내가 살면서 말해야 할 돈과 부탁이라는 말의 총량을 몇 달여간에 다 채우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후원금 모금은 성공이었다. 운영비로 처음 두어 달만 주머니를 털고 그 후 남편이 연구소장의 임기를 마칠 때까지 더는 후원금 부탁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재정이 안정되었다. 가족, 지인, 교우들은 내가 끙끙대며 설명하고 주저하며 부탁하는 것에 반해 모두 쉽게 후원에 동참해 주었다. 10여 년이 지났는데 감사하게 지금까지 후원을 계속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 때론 상처를 받기도 했다. 내 판단에 그중 형편이 나은 분이 제가 여기저기 후원하는 곳이 많아서요 라고 완곡하게 거절하면 겉으로는 아, 그러시군요. 괜찮습니다. 라고 상큼하게 응대하면서도 속은 무참해져 당황스러웠다.
그러므로 가장 고맙고 힘이 나는 말은 그런 좋은 일에 저도 끼워주셔서 감사해요 라는 말이었다. 고맙다는 나의 인사에 대한 말대접이라 할지라도 나는 그 말에 감동하고 감격했다. 한 번도 어김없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나의 후원 동역자가 계시다. 외국에서 신학을 공부하러 온 학생이 환율차 때문에 장기간 생활비 보조가 필요할 때라든가 선교지에서 급히 뭔가 필요한 것이 있다는 소식을 접할 때, 졸업하고 본국으로 돌아간 신학생이 교회를 개척하고 창립 예배를 드린다고 할 때, 어느덧 창립 1주년 기념 예배를 드린다는 소식을 들을 때, 언제라도 전화드려 권사님 함께 도와주시겠어요? 하고 여쭈면 그분은 1초도 망설이지 않고 대답하신다. 네, 그럼요. 감사하지요. 청할 때마다 단 한 번도 난색을 보이거나 주저하신 적이 없다. 그리고는 항상 말씀하신다. 당신이 줄을 잘 서서 그런 좋은 일에 낄 수 있다고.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평범한 중산층의 가정주부이시지만 내게는 여느 재벌 못지않게 부유한 분으로 보인다. 다수를 상대로 내가 나서서 후원금을 모금할 일이 내 삶에서 더는 없을 줄 알았다. 그런데 내가 먼저 자청하여 후원자를 찾아보겠노라고 선교 편지를 한 장 써서 보내달라고 청한 일이 생겼다. 브라질 장로회 신학교와 원주민 교회를 맡게 된 젊은 선교사님에게다. 그분은 40여 년 전 부친이 브라질 선교를 시작하며 개척한 세 곳의 원주민 교회와 신학교를 아버지 뒤를 이어 맡게 되었다. 그 전까지는 그를 포함 세 자녀가 좋은 직장을 다니며 아버지의 선교사역에 경제적 뒷받침을 했던 것 같다. 느닷없는 부친의 소천은 세 자녀에게 중대한 결단을 하게 했다. 장남인 아들은 직장을 그만두고 신학을 공부하기 위해 한국의 신학교에 오고, 장녀인 딸도 직장을 접고 오빠가 신학을 공부하는 동안 어머니와 함께 교회와 신학교를 돌보기로 한 것이다. 그 사이 신학교 운영의 대부분 재정은 막내딸이 감당했다. 브라질에서 태어난 아들은 한국어에 서툴러 한국에서의 신학 공부가 쉽지 않았으나 무사히 신학을 마치고 결혼하고 목사 안수를 받았다. 두 번 브라질 방문을 통하여 그간의 사정을 조금씩 알게 된 나는 그곳도 이제 정기 후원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부친 때 연결된 한 도시의 여전도회가 신실하게 후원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신학교 운영에는 턱없이 부족했다.
두 번째 브라질 여행을 마치고 돌아올 때 내가 자청하여 선교사님에게 말했다. 신학교와 원주민 교회를 소개하는 선교 편지를 써 보내주면 한국에서 후원자를 모집해 보겠다고. 브라질에서 귀국한 그 다음 달 우리 둘째가 첫 직장 생활을 시작했다. 둘째 딸은 첫 번째 브라질 선교 여행 때 동행하여 원주민 교회 어린이들을 눈에 담아온 터였다. 나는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딸에게 청했다. 브라질 신학교 후원금 모금에 네가 첫 번째 후원자가 되어줄래? 그러지 뭐. 딸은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 그 옛날 연구소 후원금을 모금할 때 두 딸의 이름을 맨 먼저 적어놓고 하나님 물고기 한 마리 드려요. 축사해 주세요. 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던 일이 생각났다. 딸의 순한 대답이 고마웠다. 바로 올 것이라고 기대했던 선교 편지는 1년 반이 지나도록 소식이 없었다. 한 번도 후원금을 모금해 본 일이 없는 젊은 선교사님은 그간 가족 자비량으로 운영하던 신학교 재정에 후원금을 보태는 것에 대하여 나름의 결단과 정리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인지 모른다. 그도 나처럼 돈을 부탁하는 것이 힘들었을 수도 있다. 그래서인지 지난달 비로소 보내온 첫 편지에 후원 계좌번호가 없었다. 나는 선교 편지 말미에 후원 계좌를 넣어서 다시 보내달라고 청했다. 첫 선교 편지를 받은 나는 이번에는 나의 여고 친구들을 중심으로 후원금을 모금해 보기로 마음먹었다. 이들은 지난 2년여간 가족보다 더 자주 만나 여고 동창회의 일을 함께한 친구들이다. SNS의 도움으로 이제 일일이 전화해서 말하지 않아도 되었다. 친구 대부분은 본인 교회 선교회뿐 아니라 극동방송, 유니세프, 한국 컴패션 같은 곳에 이미 다양하게 후원하고 있는 것을 나는 알고 있었다. 그러기에 무리하지 말고 10,000원 정도의 소액을 정기 후원해달라는 설명을 곁들였다. 모두 기꺼이 바로바로 후원 계좌에 자동이체를 신청해 주었다. 주부로서 적지 않은 금액을 송금한 친구는 하늘 통장에 저축할 수 있게 해줘서 내가 고마워 라고 연락이 왔다. 다정한 말은 고맙고 힘이 되었다. 교회 권사인 한 친구에게서 송금했어 라고 카톡이 왔다. 나는 고마워. 그런데 매달 고정 후원금이 더 필요해 라고 답하자 물론이지. 우선 송금한 거야 라고 답하더니 다음날 미국에 있는 아들에게 부탁해 아들도 송금했다고 또 며칠 후 아들이 속해 있는 미국 교회 선교에서도 얼마를 또 송금했다고 거듭 연락이 왔다.
미국에 있는 나의 오랜 지인은 동생 교회에 부탁해 내년부터 매달 교회에서 선교비를 보내기로 결정했다고 연락이 왔고 며칠 후에는 자신의 지인 교회와도 연결해 주었다. 선한 영향력이라는 말이 계속 떠올랐다. 나의 이웃들이 속히 후원 신청하는 것을 보면서 나는 본 적이 없는 그들의 자녀, 가족, 교회, 선교회가 연결되어 마치 세포 분열하듯 후원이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나는 확실히 느낄 수 있었다. 하나님께서 오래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을. 세 자녀와 어머니의 헌신을 지켜보시며 축복의 바구니를 채워놓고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을. 아들 선교사님이 사랑의 빚을 지기로 마음을 정하고 편지 쓰기를 고대하고 계셨다는 것을. 이번 모금이 브라질 신학교와 원주민교회 재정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른다. 그러나 모두 함께 드린 헌금이 주께서 축사하실 주 앞에 드려진 물고기 한 마리가 되어 브라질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 통로가 되기를 나는 간절히 소망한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